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일단 스크래치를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스크래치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스크래치에서 우리가 지난번에 펜을 이용해서 뭔가 이제 만들어 봤거든요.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백신봇 전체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 쓰레기통 날리고요. 백신봇을 불러오겠습니다. 백신봇 우리 컴퓨터에 다운받아 놨죠. 백신봇 이제 불러왔습니다. 백신봇 얘를 어떻게 이제 변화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배경은 뭐 적당한 이제 실내 배경으로 해서 하나 이제 만들어줘요. 여기 배경 백신봇 여기 있어. 너무 크네. 그죠? 백신봇 조금만 줄일게요. 80 정도로. 자, 백신봇이 여기 있어요. 이 백신봇은 여러가지 이제 뭐 다른 아이콘들을 불러서 백신봇이 먹을 수 있는 간식으로 할까요? 간식으로 일단 불러오겠습니다. 골라서 사과 여기 있어. 그 다음에 음식으로 해야지. 바나나 불러왔고요. 또 이건 뭐죠? 아, 이거 그냥 음식으로 뭐 적당 케이크, 네, 케이크도 불러왔어. 그 다음에 또 뭐도 불러올까요? 또 먹을 수 있는 많은 맛있다. 딸기 좋아. 딸기. 또 음식으로 적당한 게 뭐 포춘 쿠키? 포춘 쿠키. 포춘 쿠키도 좋아. 또 음식으로 적당한 거. 아, 요거는 fruit palette. 나 과일은 싫어하니까. 과일 싫어하니까 뭐라. 도너츠. 아, 도너츠가 있었네. 도너츠. 이렇게 한번 불러와 봤어요. 요렇게 이제 백신봇을 가운데다 두고 요런 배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버튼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얘네들이 이제 하나의 버튼이 되는 거예요. 백신봇을 바꾸는 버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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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하게 되면 백신봇이 막 바꾸게 하는 뭐 요런 거, 요렇게 하면 어떨까? 지금 그거를 한번 지금 만들어 보고 있어요.
자, 먼저 사과를 클릭하면 백신못이 어떻게 되느냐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과죠. 사과 sprite에다가 우리는 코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벤트에 가서 클릭했을 때 어떤 변화를 말하게끔 말해야 돼요. 근데 여기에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변하게 만들 거예요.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좀 변하게끔 만들 거예요. 신호를 보낼 겁니다. 여기 보면 지난번에 배웠던 신호 보내기, 예, 신호를 보냅니다. 여기 메시지를 보낼 겁니다. 이 클릭했을 때 새로운 메시지, 어떤 메시지? 투명해져라 메시지를 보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 메시지가 누가 이제 받겠죠. 물론 다 백신못이 받을 겁니다. 투명 신호 보내고. 자, 이제 바나나로 넘어가서 바나나를 클릭했을 때는 이제 깃발을 클릭했을 때 가져오고, 이 sprite, 이 바나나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바꿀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아까 전에 말하기는 그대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작 제어에 가서 변하는 거, 아까 전에 했던 신호 보내기, 동작이 이벤트죠. 자, 신호 보내기 여기 딱 가요. 투명이 아니죠? 투명이 아니고 이번에는 새로운 메시지로 어안 렌즈, 어안 렌즈라고 있어요. 렌즈는 렌즈인데 어안이 벙벙해지는 렌즈, 어안 렌즈 신호를 보내요. 그리고 또 여기다가 어안 렌즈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요거 케이크 모양으로 딱 가보겠습니다. 케이크 모양에 가서 클릭했을 때를 똑같이 가져옵니다. 클릭했을 때 가져오고요. 여기도 똑같이 말하기, 말하기 여기다 넣어. 그 다음에 이벤트에 가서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한다? 신호를 보낸다. 그 신호를 보는데 이번에는 또 소용돌이 효과가 있어요. 소용돌이 효과 있어. 여기다가 또 소용돌이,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고 나니까 귀찮아졌어. <laughs> 이거 어떻게 귀찮아졌어. 그러면 이렇게 해보세요. 얘를 딱 가서 다음에 딸기에다 할 거 아니야. 똑같이 딸기 오고 딸기가 변하죠. 이거 티링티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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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죠. 티링티링 이렇게 될 때 여기다 탁 놔. 얘 또 똑같이 딸기에 가서 딸기가 티링티링 움직일 때 딸기 움직일 때는 아니 돼요. 티링티링 움직일 때. 오, 탁나. 그 다음에 딸기로 가볼까요? 짜잔, 복사가 되어버렸어요. 복사. 크게 키워볼게요. 정렬. 그죠? 아까 전에 만들었던 케이크에 있던 게 이쪽으로 딱 옮겨왔어요. 이렇게 옮겨오니까 편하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넣냐면 축소. 작아진다는 거죠. 축소. 얘도 축소. 신호 보내기 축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얘 또 포춘 쿠키에다 보내. 포춘 쿠키 딸랑딸랑 보냈어. 얘도 이거 아니야. 포춘 쿠키 이거 아니야. 포춘 쿠키 딸랑 할 때 보냈어. 포춘 쿠키에 가보면 얘가 있어요. 블럭이 없어졌어. 아니야. 여기 딱 숨어 있어요. 여기 이번에는 뭘로 할까요? 원래대로. 원래대로 가라. 원래대로. 자, 원래대로 가. 신호를 보냈습니다. 요 도너츠, 이거 어떡하지? 도너츠는 그냥 일단 남겨놓읍시다. 도너츠 뭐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백신봇으로 가야 돼요. 백신봇은 많은 신호를 받아야 돼, 이제. 그죠? 첫 번째, 소용돌이 신호 받았을 때, 또 어안렌즈 신호 받았을 때, 또 원래대로 신호 받았을 때, 또 가나다라 순으로 돼 있네. 축소 신호 받았을 때, 또 따라랑 투명 신호 받았을 때, 요 다섯 가지 했을 때 요거 백신봇이 변하게끔 하면 돼요. 바로 이 형태에 가서 이 효과를 여기 주는 거예요. 여기 쭉 보면 이거 효과가 있어요. 효과. 응? 여기 보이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요거 얘로 할까? 짠, 여기 보면 어안렌즈, 소용돌이, 밝기, 투명 이렇게 있죠? 아, 이거 0으로 정하게 하면 또 아주 엄청나니까 이상하니까. 자, 요 정도만. 소용돌이 어디 있나요? 자, 이걸 가서 얘가 소용돌이. 어안렌즈 신호도 아까 있었죠? 어안렌즈, 아까 어안렌즈. 원래대로, 원래대로는 어떡하지? 자, 보세요. 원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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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대로 없네? 아, 이거 원래대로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이걸로 하면 돼요. 효과가 다 어떻게 돼요?
0으로 하면 돼요. 아예 그냥 아무 효과 없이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거 아까 전에 좀 전에 이거 축소하는 것까지 해야 되니까 그게 안 되네. 그죠? 그래픽 효과를 다 지우기가 있어요. 맞아. 이 3.0에서는 그게 있어요. 그래픽 효과 원래대로 다 지워. 그리고 크기도 원래대로 100%로 딱 맞춰. 이렇게 되네. 우리가 80으로 바꿨던 거 원래는 80으로 맞추기로 했잖아. 그럼 80으로 맞춰요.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와요. 그리고 축소 신호 보내기 아니고 어떻게 이거 바뀐데 이거 이렇게 됐어요. 쌤이 잘못 클릭했네요. 여기서 축소, 이건 작아지죠. 얘를 클릭하면 클릭할수록 어떻게 돼야 돼? 작아지게 만들어야 되죠. 그럼 형태에 가서 얼마만큼? 10만큼 바꾸면 될까요? 점점 커질 거야. 이러면 안 돼. 작아지게 해야 돼. 작아져라 작아져라 작아라. 마이너스 값을 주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효과, 투명 효과, 투명도 이렇게 줬어. 이렇게 주고 뭐 했어요. 그 다음에 짠, 실행을 이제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을 시키고 딱 보면 얘는 안녕 어안렌즈. 얘가 왜 안녕이지? 아하, 이거 잠깐만요. 사과에 뭔 일이 있었나 봐요. 아, 사과는 투명이야. 넌 그렇게 <laughs> 안녕이라고 말하면 안 돼. 자, 일단 시작해 볼까요? 깃발을 클릭해 봅니다. 얘는 투명이고 어안렌즈고 소용돌이고 축소고 원래대로야. 자, 그러면 투명 한번 클릭해 볼까요? 점점 점점 투명해져 사라져버려. 아, 다시 원래대로 가봐. 어안렌즈, 어안이 벙벙하다 그랬죠? 진짜 백신봇이 어안이 벙벙해지지 보세요. 벙벙벙벙벙벙벙벙벙 어안이 벙벙해지네. 그죠? 소용돌이 막 휘감겠네요. 휙찍찍찍찍찍찍 가봐요. 다시 원래대로. 축소, 엄청 작아지는 백신봇의 쇼를 보겠습니다. 이제 사라지는 원래대로. 투명하게 사라지는 백신봇 안녕 잘가 원래대로. 자, 요렇게 우리가 지금 코딩을 할 수 있고요. 도너츠 남겨놨죠. 이거 도너츠 여러분들이 한번 창의적으로 뭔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할 수 있겠죠? 코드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단 여기 코드가 뭐 사라진 것 같아요, 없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블럭 정리하기로 딱 깔끔하게 정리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그렇게 해보세요.